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십일 구 일차 아침긍정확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럼 나의 캐치프레이즈를 외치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나의 자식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있게 살자! 네. 어제 데미안 책을 읽었는데요. 데미안 책에서 그런 바람이 내 안에 깊숙이 자리에 나라는 존재 전체로 퍼져나가야지만 의지를 흔들림 없이 집중시킬 수 있을 거야. 그럴 때 네가 필요한 걸 내면에서부터 감지한다면 모든 게 문제없이 돌아가는 거야. 넌 내 의지를 말 잘, 잘 듣는 말처럼 조종할 수 있게 되는 거라고 라는 문장을 읽었는데요. 마음을 많이 울렸습니다. 평소에 의지를 내면 깊숙이 내 존재 자체를 의지하면서 손끝 발끝까지 퍼져나가게 의지를 붙인 적이 없었다는 걸 다시 깨닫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의지를 붙이면서 나의 사십을 정말 의미 있게 이제라도 살 수 있다면 정말 멋진 내 삶이 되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할 것 같습니다. 그럼 아침긍정확언을 외쳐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이천이십사 년에 긍정의 완벽이 거듭났다. 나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논문심사를 통과했다. 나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일에 교담자다. 나는 이천이십팔 년 삼월 일일에 좋은 아파트에 산다. 나는 이천삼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내 생일에 통장에 삼십억이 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됐습니다. 나는 아침을 깨우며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어제부터 일 밀리미터 성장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찾아왔습니다. 나에게 사람들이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끌어당겨졌습니다. 내 인생이 더 성장하고 성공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끌어당겨 법칙을 잘 알고 실행했습니다. 나는 가치있고 매우 존귀한 존재였습니다. 나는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남, 남도 사랑했습니다. 남의 장점만 보고 존중하고 배려했습니다. 범사의 모든 것에 감사했습니다. 우리 태미를 사랑합니다. 우리 다음 다미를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엄마를 사랑합니다. 장인어른 장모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형님 최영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준섭이를 사랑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긍정하고 외치면서 하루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